광명사 유치원 버스를 보면 내가 일어나가지고 버스를 향해서 막 합장을 해. 내가 군대 있을 때. 그러면 내 주변에 같이 갔던 놈이 나보고 뭐라 그래요? 돌았다 이거예요. 유치원 버스를 보고도 내가 부처님을 떠올릴 수 있는 동기가 된다면 개의성불도예요, 그게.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은 부처님의 가까이에 다가설 수 있는 모든 행위를 개의성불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욕. 우리가 절에를 안 다녔으면 참을 일이 없는 게 많아요. 법문을 들었기 때문에 남편한테 한 것도 내가 미안하다는 생각을 할 때도 많아요. 옛날에는 자연스럽게 했던 바가지도 요즘엔 좀 덜 긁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지킬 게 많아요? 모르는 사람이 지킬 게 많아요? 아는 사람이 지킬 게 많아요. 절에를 많이 다녔기 때문에 계율에 어긋나는 일이 있으면 괜히 불안하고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아요. 이게 뭐냐면 인욕이에요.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을 본인이 철저하게 구분해서 지켜간다. 네, 정진. 내가 기도를 하면 마음이 편안해요. 요즘 안거 기간인데 내가 안거를 하겠다고 저기 이름을 올려놨어요. 근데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없어요? 에? 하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가끔은. 근데 묘해요. 별로 목표를 정해놓지 않았을 때는 그런 부분이 안 생겨요. 근데 이 목표를 정해놓고 기도를 하려고 그러면은 평상시에 안 왔던 친구도 왜 그래 전화가 많이 와요. 놀자고, 밥 사준다고 하고, 차 사준다고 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부분을 한, 한 템포를 그냥 넘어가면 거기에 그냥 아유 어차피 베린몸 이렇게 돼요. 근데 내가 이 부분만큼 내가 채워야 돼. 그러니까 미안해, 내 요즘 하는 일이 있어서 라고 양해를 구하고 그 다음으로 약속을 미루고 뭐 이렇게 해서 지켜가는 것 자체가 그게 어떻게 보면 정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선정. 그렇게 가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 보시를 하고 계행을 지키고 인욕을 하고 정진을 하면 마음은 고요해. 그러니까 정진의 끝에 오는 게 고요함이야. 선정. 그래서 선정 끝에 오는 게 뭐냐면 지혜가 완성이 돼. 그렇게 생활하면 육바람 바라밀 행위를 하면 그렇게 그 갈 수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갖는 행위를 일컬어서 복해를 닦았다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복해를 닦았다면 이 같은 사람들은 이미 다 뭐를 이뤘어요? 불도를 이룩하느니라. 이 행위 자체가 불도, 부처님 가까이에 다가서는 일이라 이런 얘기예요. 어? 개의성불도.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 그 계시, 그 계시지 않을 때도 사람이 마음이 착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간직한다면 그것도 뭐래? 수행이라 이거예요. 그것도 부처님 가까이 가는 방법이라 이거예요. 부처님을 불러내는 것도 수행이지만 착하고 마음이 부드러우면 그것마저도 불도다.
여러 부처님께서 멸도하신 후 사리에, 사리가 뭐예요? 부처님의, 부처님의 유골이잖아요. 유골. 뼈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리탑 그러면 사리탑은 반드시 부처님의 유골이 모셔진 부분을 사리탑이라고 그래요. 근데 요즘은 뭐 그냥 탑만 세우면 다 사리탑이라고 그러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어? 사리탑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유골이 모셔져 있는 것만 사리탑이에요. 그래서 사리에 공양을 했단 말이죠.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셨을 때 여덟 섬 서말에 유골이 나와서 사리가 나왔어. 그 사리를 주변 왕의 그 나라의 왕들에게 그 사리를 나눠줬고 그 사리를 가져간 왕들이 탑을 세웠어요. 그래서 그 사리를 바라다 볼 때 여기서 경전이 뭐라고 그러냐면 사리를 부처님의 어떤 인격으로 본 거예요. 부처님 육신으로 본 거예요. 부처님 육신으로. 그래서 공양하는 사람이 만억까지 탑을 세우되 탑에 가지수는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요. 똑같은 모습이 아닌 다양한 모습일 수 있잖아요. 근데 그 탑 모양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가장 부처님을 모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부처님을, 부처님의 그 육신을 화장을 해서 화장해서 나온 사리를 부처님과 같은 인격으로 봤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을 모시는 그 사리는, 그 탑은 어떤 탑이었, 어떤 탑이었을까요? 초기의 탑을 보면 최상의 아름다움이었겠죠. 그죠? 최상의 장엄이었을 거예요. 우리도 귀한 분을 모실 때는 어떻게 해요? 꽃장식도 하고 뭐 그 아름다운 부분을 연출하듯이 부처님의 사리는 그렇게 모셔졌을 거다. 그래서 사리에 공양하는 사람이 만억까지 탑을 세우되 금, 은, 파려, 자거, 만호, 매개, 유리, 진주로 깨끗하게 널리 꾸며 아름답게 장식하거나 혹은 돌로 탑을 일으키고 전단향과 침수향과 목밀향이나 다른 목재를 쓰며 벽돌이나 기와, 진흙 등으로 짓거나 혹은 벌판에 흙으로 쌓아 부처님은 탑을 세우거나 혹은 아이가 놀면서라도 모래를 모아 부처님 탑을 만든다면 이 같은 사람들은 다 이미 불도를 이룩하느니라. 여기서 보면 우리가 뭘 느낄 수 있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절을 짓는데 시주를 다양하게 하잖아요. 그죠? 불상 시주도 하고 벽돌 시주도 하고 기와 시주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모든 부분들이 다 어디서부터 유래된 거냐? 이런 가르침에서 유래한 거다.
모든 게 다 공덕이라 이거예요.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이후에 불사는 이 경전 이런 부분이 가르침을 통해서 불사가 꽃피어지는 거겠죠. 이천오백 년 이상의 시간이 지냈는데도 우리는 부처님이 생전에 계시는 분을 모시듯 한 땀 한 땀 정성을 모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그 지금 여기 지금 장엄하는 모습을 보면 금도 들어가고 은도 들어가고 뭐 모든, 모든 보물을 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모든 모습으로 장엄되는 모습인데 우리가 이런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모든 보물들을 다 절에 그 불사라는데 붙일 수는 없잖아요. 할 수 있는 부분만큼은 하고 그 양이 충분하지 않으면 그런 모든 부분을 어디다 모시냐면 부처님 복장에 모셔드리는 거예요. 복장 불사를 할 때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의 행위, 이런 행위 중에서 단 한 가지만 하더라도 그 공덕은 어마어마한 공덕이 돼서 개의성불도야. 이미 부처를 이루는 길이야. 이게 부처로 가는 길이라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일을 할 수 있을 때 적극적으로 하는 게 지혜로운 거죠. 이걸 하는 게. 어떤 것만 골라서 할 게 아니고, 그러니까 불교 믿는 거 사실 어렵지 않잖아요. 공덕 짓는 거 여기 나와 있듯이 하면 공덕 짓는 거 뭐만 있으면 돼요? 정성만 있으면 된다. 어? 여기서는 어린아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는 부분은 자기의 뭐에 맞게서 하면 된다? 분수에 맞게 하면 된다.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많은 공덕의 주인공이 되면 돼요. 적은 능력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 아니요. 그러면 안 되죠. 마음만 있으면 개의성불도가 될 수 있어. 그럼 여기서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어린아이가 모래를 모아서 그것도 놀면서 놀면서 모래를 모아가지고 모래로 뭐를 해요? 탑을 만들어요. 모래로. 그런, 그런 마음으로 부처님을 생각하더라도 거기다 공덕이 된다. 그러니까 내가 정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릴 수 있는 물질적 환경이 되지 않으면 냉수 한 그릇이라도 더 올리려고 하는 마음을 갖는 것 자체로 이미 개의성불도야. 절에 와서 빗자루질 한 번만 해도 이미 개의성불도라고. 모든 게 다 공덕이 아닌 게 없어. 쉬워요, 안 쉬워요? 근데 해요, 안 해요? 안 하니까 문제죠. 판판이 놀아도 안 해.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내가 무시하지 말고 마음을 갖다가 얹으면 다 공덕일 수 있어.
저희에 보면 여러분 우리가 불사를 하는데 뭐 돌로도 만들고 흙으로도 만들고 그 탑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전탑도 있고 목탑도 있고 석탑도 있고 뭐 동탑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게 이런 모든 부처님이 그 팔만 사천의 그 가르침 중에 부처님 열반 이후에 이와 같은 부분의 행위를 통해서라도 너들이 뭐를 이룰 수 있다? 부처가 될 수 있다. 개이성불도라고 하는 부분이 방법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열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절에 와서 마음을 내는 것 자체는 안 하는 게 문제지 하면 다 좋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 다 좋다. 아닌 거 없다. 그러니까 남 하는 거 보고 입 내밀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남 하는 거 보고 그냥 어떻게 하면 돼? 칭송하면 돼. 아, 정말 대단하구나. 남 하는 거 보고 와서 청소를 하는 경우를 보면 참 내가 못하는데 저 사람 청소를 해서 큰 공덕을 짓는구나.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거예요. 여기 뒤에 또 나올 건데 제가 부산에서 군대 생활을 했거든요. 부산에서 저 충청도 출신이 부산 김해 비행단으로 와서 내가 근무를 했어요. 김해에서. 근데 거기 근무를 하다가 저 해운대라고 하는 곳으로 파견 근무를 나갔어요. 원래 부대는 김해 지금 공항이 있는데 그 부대에서 근무를 했는데 파견 근무를 나가서 한 달에 한 번을 자대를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삼백칠 번, 삼백팔 번 버스가 해운대까지 갔다 왔어요. 지금도 번호를 알아. 지금도 그 버스가 다닐 거야 아마. 그럼 그 좌석 버스를 타고 그곳을 왔다 갔다 하는데 꼭 그 버스가 사직터미널을 한 바퀴 돌고 와요. 손님을 태우려고. 갈 때도 돌고 가고 올 때도 돌고 와요. 만덕터널 넘어서 이렇게 다니는데. 그러면 그 버스를 타고 오다 보면 광명사 유치원 버스를 꼭 거기서 만나. 지나가다 보면. 그러면 광명사 유치원 버스를 보면 내가 일어나가지고 버스를 향해서 막 합장을 해. 내가 군대 있을 때. 그러면 내 주변에 같이 갔던 놈이 나보고 뭐라 그래요? 돌았다 이거예요. 근데 그건 나만이 아는 신심이야. 그건 그 사람들이 봤을 때 미쳤어. 근데 내가 봤을 때 미친 거 아니야. 그 버스를 봤을 때 그렇게 구인사가 그립고 큰 스님이 그립고 그냥 그런 마음이야. 그건 어디서 만들어진 거냐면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 항상 부처님을 염념불망 생각해라. 그 생각하는 것 자체도 수행이다. 뭐 그런 교육을 받고 살았으니까. 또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가 마음에 씌니까 하지 안 씌면 하겠냐고요.
그런 부분들이 지금 생각해 보면 아, 이게 내가 출가라고 하는 부분으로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터전을 만드는 어떤 그 길이 아니었나라고 하는 생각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그런 생각을 못 했어요. 그냥 막연히 좋았어. 그냥 유치원 버스만 보면 좋았어. 유치원 버스를 보고도 내가 부처님을 떠올릴 수 있는 동기가 된다면 개의성불도야, 그게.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은 부처님의 가까이에 다가설 수 있는 모든 행위를 개의성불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건 크고 적금의 차이가 없어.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아. 그래서 어디든지 어느 자리든지 간에 내가 부처님 향한 마음이 일어나는 마음이 있거든. 그 마음을 어떻게 잘 키워야 된다. 잘 키워야 된다. 그 마음이 크고 크면 그거 자체가 전부 다 공덕이고, 아, 성불도, 불도를 이루는 부분에 길이 된다. 그래서 이미 부처라라고 하는 부분의 얘기도 맞아요. 개의성불도 이미 부처야. 불도를 이룬다 이러는 얘기죠.